푸른 초원과 말, 말들을 부르는 말태우리의 노래, 제주에만 있는 것들입니다. 말총을 이용해 상투머리 정리하던 망건을 만듭니다. 사라져가는 전통을 잇는 그 손길도 제주에만 있는 것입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사는 고정옥 어머니는 오늘 아주 발바닥에 땀이 납니다. 일 년에 세 번 있는 그날, 바로 집안 제삿날입니다. 막걸리를 양푼에 넘치게 부어서 뭘 할까요? 고정옥 씨와 제주 전통 음식을 연구하는 딸 강미애 씨가 소매에 걷어붙이고 매달리는 건 빵 반죽입니다. 모녀는 지금 제사상에 올릴 막걸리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비닐 덮고 위에다가 천 덮어서 뜨뜻한 아랫목에다 갖다 놓으면 될 거예요.
이제 따뜻한 아랫목에 내려놓고 이불까지 씌워서 한나절 보내면 알맞게 반죽이 부풀어 오를 겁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제주도에는 이제 쌀이 없으니까 밀가루로 이제 막걸리를 만들어서 현재는 상외빵이라고 불리는데 이제 제사상에 이제 이게 귀한 음식이라고 해서 이제 올렸었죠. 그리고 많이 해서
제사 법도는 제사 지내는 집 수만큼이나 많다고 하죠. 제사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랑 갖다 놓고 오다.
그래도 막걸리빵 만드는 방식만큼은 제주도 어느 집에 가나 비슷합니다.
한번 딱 두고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걸로 찍어가지고 이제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다 있어. 이거 다 옛날에.
완성된 반죽을 도톰하게 밀고 모양을 찍은 후 속에는 참깨와 설탕소를 넣어줍니다.
셈이 안에는 속 재료를 넣는다 그래서 예전에는 팥이나 이제 뭐 콩이나 이런 거를 설탕에 졸여서 이렇게 앙금이라고 하는 걸 이걸 넣었었는데 그것도 귀하니까 그냥 쉽게 이렇게 농사지은 깨에다가 설탕만 넣어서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서 아, 앙금을 표현하는데 제주도 사투리로 시라고 그냥 표현을 하거든요. 속을 시를, 시를 넣는다 해서 셈이고.
지금은 양이 많이 줄었지만 십 년 전만 해도 제사 한 번 지냈다 하면 막걸리빵 만드느라 밤을 꼬박 새곤 했습니다.
이 빵을 하려면 밤 두 시에 일어나서 이거 쪄사 쩡 그래 붓고야 떡을 만들 때문 그래 잠을 못 잤다. 이 떡 허쟁어나 볶은 떡 허쟁어나 예 막걸리 떡만.
어느새 제를 올릴 시간도 다 됐고 새벽부터 하루 종일 준비한 막걸리빵도 완성이 됐습니다. 상 위에 올라갈 음식들도 모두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기에 음식을 고일 차례입니다.
아, 이거는 제일 밑에 까는 그 막걸리로 만든, 막걸리 빵으로 만든 포적입니다. 포적. 포적 후에 처음 노는 상어적. 노는 상어적. 상어적 후에 다음 소고기적. 이것도 제주도 유래인데 이런 것을 많이 하는 집안이 별로입니다. 집안에 따라서 이 세 가지 종류를, 이 젓갈 종류를 합니다.
이 육지하고 이렇게 틀린다는 거는 떡금식만, 떡금식만 틀리지 똑같습니다. 뭐 육지에서는 안 그래요. 부모를 섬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죠. 우리는 당연히 부모한테 그 배운 게 그것뿐이니까 어쩔 수 없는.
밤 열 시 제사가 시작됐습니다. 평생 밤 열두 시 제사를 꼭 지키던 아버지는 피곤한 자식들을 위해 시간을 당겼습니다.
아, 그래, 아니야. 이거 잔들이 잔. 경찰 잔들이
예, 이거 조왕에 지리는 거다, 이거. 제사 끝났다고, 여기 이거. 끝난다고요.
제사 말미에는 집안 곳곳의 신에게 보고를 드립니다. 부엌의 신에게도 빌고 헛간의 신에게도 예를 다합니다. 모든 자연에 대고 복을 빌었던 선조들의 마음입니다. 제사는 결국 죽은 이를 위로해 산 사람들의 안녕을 구하고자 하는 의식이죠. 어머님은 찾아온 손님뿐 아니라 모든 손님에게까지 다 돌아가도록 넉넉하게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아, 집에 가서 먹어요. 부모님 드릴 거 드리고.
식구들하고
이게 반, 반. 반이에요, 반. 예. 예, 반이라고 해요. 이게 한 집에 하나씩 가져가는 거. 서로 음식을 나눠 먹기 위해서 반을. 그렇게 해서 가지고 가는 거.
옛말에 제삿날은 동네 거지가 포식하는 날이기도 했답니다. 죽은 이는 죽은 이대로, 산 사람은 산 사람대로 마음까지 풍성해지는 제주도의 제삿날 풍경이었습니다.
제주도 서귀포시 신흥 일 리는 동백마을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합니다. 제주도 어디든 바람이야 심했겠지요. 하지만 한라산 중산간 마을인 이곳에는 유독 바람이 많아 삼백여 년 전부터 방풍을 위해 동백나무들을 많이 심었답니다. 마을 안쪽 동백숲길 한가운데는 수령 삼백 년을 자랑하는 거대한 동백나무가 있습니다. 동네 할머니들은 열여덟 새색시 시절부터 이 나무를 봐왔습니다.
시아버지 보고 양 여기 나무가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 몇 년이나 된 겁니까? 하는 그 삼백 년 된 거요. 우리 시아, 시아버지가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나가 열여답으로 와서 시방 아흔세 살인데 그, 그러면 칠십오 년이 더 있는 건데 전이 과, 과거 때 거란한 대로만 요즘 사람은 이낭 삼백 년이다 삼백 년이다 하지만은 나 계산으로는 삼백칠십오 년이 됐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백칠십오 년 된 삼백 년 나무네요.
아이고, 이 동백꽃이나 <laughs> 주성 꼬리물이나 빨아먹 겨운 삭삭 얼마나고.
수줍은 새색시 시절 할머니는 사람 없는 숲에 들어와 달콤한 동백꽃을 따먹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응, 이렇게. 꿀 보이잖아, 시방 반질반질나. 이것이 꿀이거든. 나 여기 요자기도 밑강 타면 이거 따먹었어. 덜어요, 덜어. 아, 한번 먹어보면 알 건디. <laughs>
할머니들은 오늘 운동 삼아 소일거리 삼아 이 숲을 찾았습니다. 동백꽃이 본격적으로 피기 전인 이맘때 동백마을 사람들에게는 꽃 구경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십오 년 나서 돈박을 주정하면 이석에면.
지금 뭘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돈밖에 돈박 열매 주는 거. 기름박은 이게.
어.
지금 동백기름빵게 머리에 바르고 옛날에도. 응.
아.
어, 머리에 바르고 게.
어릴 적 머리를 치장할 때 썼던 동백기름이 얼마 전부터 마을의 상징 제품으로 상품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유, 돈박도 아유.
원래 월대에 잘 해온.
주워온 동백 열매는 작업장으로 넘기기 전에 싱싱하고 통통한 놈으로만 선별합니다.
이것이 동백 중에 일등품이라. 이거 찰 나무에서 이건 떨어진 거니까 이거 소금이 빽빽 여마가지고 기름도 많이 난다. 이거 이거 아주 여문 거 좋은 거.
마을 공동사업장에서 주민들이 주워온 동백 열매를 볶아 식용 동백기름을 추출합니다. 식용 동백기름은 기름이 들어가는 대부분의 음식을 할 때 식용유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뿐 아니라 참기름 대신 비빔밥에 넣어 먹기도 합니다.
나 두 숟갈이나 난, 난 먹으면 좋지.
머리에나 바르고 배 아플 때 비상약으로나 쓰이던 동백기름은 어느새 동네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보면 요 계란 후라이 하나 해도 식용유 안 나기네. 동박기름이시면 동박기름 나 핵이네 지기네 양으로 핵 먹어 맛이 이게 맛 좋대. 코시롱하고 예.
다 날리는 밑강 소리가 그네구나.
우리 대대손손 물려줄 거다.
훨씬 넘어 살 거다. 이번 이십 년 더 살 거다. 백스무 살 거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세.
아름다운 것을 보고 깨끗한 것을 먹고 순한 마음으로 살기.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그냥 봤을 때는 어머니 같다 그러지만 막상 들어오면 아버지 같은, 네, 그런 강직함.
복 많이 받고 그냥. 와 보고 팔공산을 반하기 시작했는데 여전히 그 모습 그대로.
아, 그러니까요.
내년 시험에 너무 좋을.